희망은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하도록 동기를 부여하는 인간의 삶에 있어 필수적인 요소입니다. 희망은 어려운 시기에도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긍정심리학 전문가인 스나이더는 희망이 건강과 일, 그리고 교육과 개인적인 의미 등 삶의 다양한 영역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해왔습니다. 스나이더는 자신의 연구를 바탕으로 희망의 다양한 구성 요소와 희망이 삶의 다양한 영역에 미치는 영향을 탐구하는 희망이론을 개발했습니다. 이 이론은 희망이 있을 때 우리의 행동과 생각, 그리고 감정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며 더 나은 삶을 위해 희망을 유지하는 방법을 알려줍니다. 이제부터 스나이더가 희망이론에서 언급한 희망의 3요소와 희망의 중요성, 그리고 희망의 심리학적인 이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나이더는 희망이론에서 희망을 구성하는 세 가지 요소를 제시하고 있습니다.
첫 번째는 목표입니다.
목표를 설정하는 것은 삶의 방향과 목적의식을 부여하기 때문에 인간 생활의 기본적인 부분입니다. 이러한 목표는 단기적이거나 장기적일 수 있으며 업무와 인간관계, 그리고 건강과 개인적인 성장 등 다양한 영역과 관련이 있습니다. 이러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개인이 능동적으로 목표를 설정하고 그 중요성을 이해해야 합니다. 이를 위해서는 먼저 목표를 명확하게 정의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수립해야 합니다. 또한 목표를 설정할 때 자신의 성격과 강점, 그리고 약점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렇게 하면 자신의 필요와 능력에 맞는 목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리소스를 파악하는 것도 중요합니다. 교육 또는 친구나 동료의 지원, 그리고 기타 필요한 도구 등의 형태가 될 수 있습니다. 적절한 리소스가 있으면 목표를 실현하는 데 필요한 노력을 기울이고 그 과정에서 진행 상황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. 목표를 달성한 후에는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고 계속해서 성장하고 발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요약하자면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실현하기 위한 적극적인 조치를 취하는 것은 개인의 성장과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훌륭한 방법입니다.
두 번째는 경로입니다.
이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취할 수 있는 많은 경로를 의미합니다.
목표를 설정하면 이를 달성하기 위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특정 분야의 직업을 얻고자 하는 경우 그 직업을 얻기 위해 취할 수 있는 다양한 경로가 있습니다. 네트워킹은 구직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과 연결하여 기회를 창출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으므로 한 가지 경로입니다. 학교로 돌아가는 것도 더 많은 지식과 경험을 쌓아 취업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 경로입니다. 또 다른 경로는 해당 분야에서 관련 업무 경험을 쌓는 것입니다. 이러한 다양한 경로는 개인이 장애물을 극복하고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방법을 보여줍니다. 이러한 경로를 고려하고 목표 달성을 위한 적극적인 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
세 번째는 주체성입니다.
주체성이란 개인이 자신의 삶을 형성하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행동을 취할 수 있는 힘이 있다는 믿음을 말합니다. 주체성이 높은 사람은 장애물과 도전을 극복할 수 있고 자신의 노력이 성공으로 이어질 것이라고 믿는 경향이 있습니다. 이러한 주체성에 대한 믿음은 목표와 열망을 추구하는 데 필요한 동기와 에너지를 제공합니다. 주체성이 높은 사람은 목표를 향해 부지런히 노력하는 경향이 있으며 목표를 달성했을 때 더 큰 자신감과 만족감을 경험합니다. 또한 주체성에 대한 믿음은 자신의 행동을 통제하려는 외부의 영향으로부터 벗어나 자기 주도적이고 자율적인 삶을 영위할 수 있게 해줍니다. 스나이더에 따르면 주체성은 희망과 어려운 상황을 헤쳐나갈 수 있는 능력과 함께 개인이 원하는 결과를 달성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궁극적으로 주체성에 대한 믿음은 개인의 성장과 발전을 위한 강력한 촉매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. 스나이더의 연구는 달성 가능한 목표를 설정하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다양한 경로를 인식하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행동할 수 있는 자신의 능력을 믿는 등 희망적인 사고방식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합니다. 이러한 희망적인 사고방식은 개인의 학업 성취도, 신체 건강, 정서적 웰빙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최근 연구에 따르면 희망은 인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. 개인이 희망감을 가질 때 긍정적인 전망과 결단력을 가지고 도전에 접근하는 경향이 있으며 이는 동기부여를 높이고 목표에 집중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목표 지향적 사고와 주체성을 강조함으로써 개인은 자신의 열망을 실현하고 보다 만족스러운 삶을 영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희망적인 사고방식을 기를 수 있습니다.
희망은 개인의 삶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심리적 요소입니다. 스나이더의 희망 이론은 개인의 성공 능력을 형성하는 데 있어 긍정적인 사고와 신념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. 삶에 대한 긍정적인 시각을 키우고 강한 희망의식을 함양함으로써 개인은 장애물을 극복하고 목표를 달성하여 더 큰 행복과 성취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. 희망의 심리를 이해하는 것은 인간의 삶을 이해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. 희망은 인간의 성공과 행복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인생에서 직면하는 도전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스나이더의 희망 이론과 같이 희망에 대한 심리적 이해를 얻는 것은 개인이 자신의 삶을 최대한으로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희망은 개인의 목표 지향적인 사고와 주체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이것은 개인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원하는 결과를 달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희망에 대한 심리학적 이해는 우리가 삶을 이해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. 스나이더의 희망 이론은 이러한 희망의 개념을 더욱 자세히 설명합니다. 이 이론은 긍정적인 사고와 믿음이 성공을 달성하는 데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며 인생의 도전을 극복하는 능력을 형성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. 이러한 이론은 희망에 대한 더욱 깊은 이해를 제공하며 희망을 키우고 발전시키는 데 매우 유용한 틀을 제공합니다. 따라서 스나이더의 희망 이론은 우리가 개인적인 성장과 성공을 추구하는 데 매우 유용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.